익스웨어랩의 윤영이고요. 오늘 여러분들한테는 OSINT를 활용한 Attack Surface 위협 모니터링인데 조금 약간 현실적인 얘기를 제가 좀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마지막 그 데뷔나 보니까 조금 제 강의를 좀 들으시려고 분이 있고, 참고로 간단하게 제 소개를 드리면 저는 그 익스웨어랩이라고 하는 그 페이스북 운영하고 있고요. 그 익스웹에서 뭐 최신 보안 정보라든지 뭐 다양한 정보들 많이 찾고 있어서 실제로 그거를 이제 업무에 많이 참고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셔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이슈가 있어서 좀 제 강의를 조금 관심 있게 듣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오늘은 그 강의를 준비했고요. 제가 이제 웬만하면 사실 이런 강의를 잘 안 쓰는데 특별하게 여러분들한테 OSINT를 통해서 저런 기존에 우리가 못 봤던 정보들을 좀 보는 거를 좀 소개하는 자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그 제 소개를 설명드리면 요거는 뭐 간단하게 내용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저는 이제 그 OSINT 관련된 교육이라든지 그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밑에 제가 운영하는 그 페이스북 운영 페이지가 있고요. 여기에 가시면 여러분들이 좀 궁금하신 뭐 최신 보안 정보 같은 거를 많이 볼 수 있고, 제가 가끔 가다가 좀 그 데이터 leak과 관련된 정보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가끔 가다 올려놓으시니까 그런 것들을 좀 보시면 아마 좀 참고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간단하게 목차 설명드리면 일단 OSINT는 오늘 뭐 강의에서 많이 들었을 것 같고요. 그럼 이제 OSINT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거 부분하고, 그 다음에 요걸 가지고 실제 제가 그 attack surface 위협 정보를 사례한 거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다운로드 받은 페이지에는 제가 그 위협 사례를 뺐는데요. 그 뺀 이유가 뭐냐면 너무 민감한 정보다 보니까 그거를 갖다 대외적으로 오픈하는 정보에는 제가 넣을 수 없어서 여러분 받는 자료는 좀 뺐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시는 내용을 보시고 아마 그 내용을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뭐 OSINT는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open source intelligence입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open source가 뭐냐면 약간 혼동하시면 안 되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open source 소프트웨어 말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공개 출처 정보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OSINT는 오픈된 공개된 출처 정보에서 intelligence를 만들어내는 거거나 또는 그거를 갖다 수집하는 정보들을 통틀어서 저희가 이제 활동하는 거고, 저희가 그 기본적으로는 사실은 공개된 정보에서 intelligence를 모집하는 거지만 사실은 인터넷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빅데이터거든요. 그리고 이 인터넷 안에, 그 인터넷 안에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정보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정보를 갖다가 그 특정 키워드라든지 어떤 조합어를 이용해서 찾아내는 방법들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집단 지성이 있는데 이 정보 소스가 대부분 오픈된 것도 있지만 이 OSINT를 통해서 정보를 수집하는 가장 핵심은 뭐냐면 공개되면 안 되는 정보가 있어요. 공개된 정보가 안 되는 것도 있는데 이거를 갖다가 사람들이 그 집단 지성을 구성하게 되면 제가 모르는 정보들을 많이 제보해 줍니다. 그리고 서로 공유하고. 그래서 이러한 집단 지성을 통해서 얻는 정보들이 있어서 이런 걸 통해서 인터넷 정보 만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공개 출처라는 거는 뭐 구글 검색이나 뭐 블로그 다양하죠. 물론 여기서 어떤 분들은 얘기하실 거예요. 이런 정보에서 무슨 정보를 얻을 수 있냐. 근데 이거는 어떤 지능 정보를 얻기 위한 그 사전 정보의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타겟을 정할 때 그 타겟에 대한 정보를 모르잖아요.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언론 기사라든지 또는 뭐 보도자료 이런 걸 통해서 정보를 얻는 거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Attack Surface에서 가장 핵심은 뭐냐면 OSINT 정보 중에서 공개되면 안 되는 것도 있어요. 예를 들면 국가 안보와 관련된 기밀, 그 다음에 기업 자료들, 그 다음에 개인정보가 요즘 우리나라 개인정보가 엄청 센데 의외로 개인정보가 많이 유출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민감 정보가 있는데 이 민감 정보의 유출을 감시하거나 모니터링하는 게 가장 핵심인 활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OSINT를 수집하는 정보를 보시게 되면 뭐 엑셀도 있고요, 뭐 텍스트 파일도 있고 여러 가지 이미지 파일도 있고 다양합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 갖다가 수집을 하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개 출처 보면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많이 기본적으로 정보를 수집할 때 쓰는 게 검색 엔진인데 뭐 구글 검색은 아실 겁니다. 그래서 구글 검색을 해서 해킹하는 법. 그 다음에 요즘에 이제 그 공공기관들은 대부분 로봇에다가 구글 검색을 못하게끔 다 막아놨어요. 그래서 구글에서 검색이 안 되는 것들이 나오는데 의외로 빙은 안 막아놨습니다. 그래서 빙을 통해서 정보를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아래 보시면 여기 얀덱스인데요. 이 얀덱스는 러시아 검색 엔진입니다. 그래서 이 얀덱스가 보통 러시아이기 때문에 국내랑 관계 없을 것 같은데 의외로 러시아 쪽에서 만든 소프트웨어 있죠. 텔레그램들. 텔레그램이나 VK들에서도 정보 얻는 것들은 이 얀덱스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정보를 통해서 정보를 얻고, 그 다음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쇼단, 그 다음에 센시스 같은 사이버 위협 검색 엔진을 이용해서 많이 위협 정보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SNS 쪽에 이제 트위터 같은 것도 있는데요. 트위터가 저도 이제 정보를 얻는 거의 70%가 다 트위터에서 얻어요. 그래서 트위터 정보가 그 해시태그가 갑자기 뜨는 경우가 있는데 해시태그가 이용하면 어떤 사건이 이벤트 발생했을 때 그 해시태그가 엄청나게 급증합니다. 그래서 그런 트위터에서 이렇게 해시태그 검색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그 최신 해킹 사고 같은 것들을 알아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범죄자들이 기본적으로 채널 소통할 때 트위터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런 SNS를 통해서 저희가 정보를 얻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랜섬웨어라든지 사이버 공격자들이 샘플 파일을 올리거든요. 그런 샘플 파일도 많이 올라오는 게 익명화가 되어 있는 파일 공유 자료에 돼요. 그래서 어난 파일이라든지 고파일 같은 데다가 많이 올립니다. 이런 파일들은 인증이 없어요. 그리고 올릴 때 계정이라든지 신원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런 사이버 공격들이 많이 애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Raid Forums라든지 Cracktra 같은 해킹 포럼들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정보들이 많이 얻게 되죠. 근데 이제 OSINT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 OSINT가 왜 필요한지를 아마 물어보실 거예요. 그리고 아직은 OSINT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이거로 우리 뭘 할 수 있어라고 하는데, 사실 이거는 저도 컨설팅 많이 해봐서 아는데 이 OSINT를 하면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첫 번째가 뭐냐면 모든 기업의 CISO 분들이 궁금한 게 그거예요. 우리 회사가 정말 투자도 많이 하고 있는데 정말 안전하냐. 항상 물음이 그런 게 있습니다. 안전한지. 그리고 매년 뭐 보안 진단도 하고 솔루션도 투자를 많이 하는데 과연 충분한가, 이런 궁금증이 있고, 근데 현실은 사실은 정보보호 전담 인력이라든지 투자가 많이 부족하죠. 그래서 이거 가지고서 우리가 정말 제한된 예산 내에서 안전하게 할 수 있는가라는 물음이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매년 보안 진단 받지만 아마 보안 통제를 벗어난 security hole이 있지 않을까라는 궁금증이 있을 거예요. 근데 실제로 많이 있습니다. 왜냐면 supply chain 쪽은 거의 손을 못 대시잖아요. 그래서 뭐 개발 시스템 같은 것들은 대부분 진단할 때 다 빠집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security hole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attack surface에서 직접 공격 포인트가 되는 부분들이 의외로 라이브가 아니고 테스트 시스템이나 개발 시스템이 의외로 많아요. 그리고 실제로 그런 걸 통해서 많이 정보를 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급망 부분인데, 아무리 우리 회사의 보안을 잘해도 우리 회사랑 관계가 있는 회사랑 협력해서 맺은 공급망, 이거에 대한 이슈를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현재 제가 알기로는 공급망 이슈는 거의 없어요. 이거 할 수 있는 방법이. 그래서 세 번째는 이제 해킹 기술이 너무 빨라요. 그래서 기업 내 보안 담당자 절대 못 따라갑니다. 그럼 이런 것들을 어떻게 기술이 빨라가는데 이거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이런 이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내 대부분의 회사들은 담당자들이 열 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보안 compliance가 이슈예요. 뭐 예를 들면 최근에 뭐 zero-day가 나온 거 관심 없습니다. 무조건 compliance가 우선입니다. 뭐 금감원 어디서 나오는 것에 대해서 대응이 우선이기 때문에 이게 제일 중요한 업무고요. 그 다음에 보안 담당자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부서 이동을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내부에서 보안 기술 인력이라든지 역량이 향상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조금 보완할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라고 해서 제가 이제 OSINT를 활용해서 보안 이슈를 갖다가 찾아내는 방법들을 이렇게 제공해주게 되면 아마 도움이 될 거라고 하는 그런 취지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하면서 나오는 게 뭐냐면 공격 표면 위협, 우리가 흔히 말하는 attack surface라고 하는데, 실제 요즘에 해외 트렌드는 요즘에 attack surface라는 용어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attack surface라는 용어는 말 그대로 뭐냐면 surface, 그러니까 외부에서 initial access, 처음 해커들이 들어올 때 접점 부분이 있어요. 그 접점 부분들이 어느 대상, 정보 시스템들이 열려 있고 그 다음에 오픈된 포트가 뭐가 있는지 이거를 알아야 되는데, 제가 알기로는 국내 대부분 회사들이 port scanning을 못하게 합니다. 진단할 때. 그래서 어떤 서버에 어떤 포트가 열렸는지 거의 리스트가 없어요.
근데 대부분의 패키지 제품이라든지 그 웹 어플리케이션 framework 깔 때 포트가 한두 개만 깔리는 게 아니에요. 내부에서 통신하는 포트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개가 깔립니다, 포트가. 근데 실제로 거의 파악을 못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공격 표면 위협이라고 하고, 이 공격 표면에서 우리가 자산이라든지 취약점이나 위험 요소에 노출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이거를 찾아낼 수 있느냐, 그것도 안전한 방법으로. 이런 것들이 이제 공격 표면 위협의 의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하게 되면 OSINT 해서 시스템 영향을 주면 안 돼요, 절대로. 그래서 대부분 간접적으로 정보를 얻어서 우리 회사의 취약점이 있는 장비를 찾아내는 방법을 알고 싶은 거죠. 그래서 그런 방법 때문에 요즘에 뜨고 있는 게 여기 Attack Surface라고 하는 위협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알려지지 않은 외부 액세스가 있는데, 제가 오랫동안 해보니까 인프라 자산들, 분명 우리 회사는 안 나올 거야 라고 했는데 엉뚱하게 나옵니다, 인프라가. 그래서 거기 보시면 관리자 페이지, 그 다음에 내부 IP명 정보가 나와요. 이거는 그 카카오 같은 회사들도 실수를 합니다. 그래서 원래 아마존에 들어갈 때 보통 single sign을 해야 되는데 보통 multi domain sign을 해버려요. 그래서 거기 안에는 외부에 노출되는 도메인 정보도 있지만 내부 IP 도메인들도 있어요. 이런 것들도 공격 surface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파일 정보, 뭐 데이터베이스 덤프라든지 전자 파일, 도면 이런 것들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이제 모든 정보를 API로 하시잖아요. 그 open API라든지 REST API 가지고 인증을 API로 하게 되는데 의외로 이 API를 통해서 나가는 endpoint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서 들어가면 endpoint에 인증을 걸어야 되는데 인증이 안 걸린 놈들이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 직접 들어가게 되면 JSON 파일로 이상한 걸 떨궈줍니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최신 취약점들이 나오면 이 장비들이 보통 보안 장비들이 많이 해당되는데 이거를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런 취약점이 나오면 장비의 버전 관리만 확인해서 할 건지 말 건지만 결정하죠. 근데 실제로 버전이 해당하는 버전이 하더라도 공격이 안 먹힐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뭔가 좀 안전한 방법으로 체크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방법인데 이런 OSINT를 통해 가지고 이거를 간접적으로 체크해 볼 수가 있어요, 정보들을. 그러면 이거를 이제 미흡한 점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거죠. 지금 대부분의 그 보안 진단이 ISMS라든지 기반시설 가지고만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전수가 아니고 부분적인 거, 그러니까 인증 범위 있는 것 때문에 하다 보니까 나머지는 거의 신경 안 쓰죠. 그래서 과거보다는 오히려 보안 진단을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과거보다 오히려 secret hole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지금. 그리고 이제 기업 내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그 사이버 첩보 수집 역량이 필요한데요. 이게 뭐 거창한 건 아닙니다. 우리 회사 또는 우리 회사의 보안 관장 인력이 최소한 우리 관제하는 고객들에 대해서 이러이러한 리스크가 있다라는 거를 좀 알 필요는 있어요. 그리고 그분들이 교육이라든지 이런 기법들 이용해서 찾는 거를 좀 알게 되면 이런 진단 영역 외적인 거를 찾아낼 수 있어서 기업 내부에서 어떻게 보면 그 사이버 첩보 수집 역량이 향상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OSINT 기반으로 Attack Surface 할 때 제일 활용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제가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는 관제 쪽을 많이 다 하시잖아요. 관제하는 업무에서 OSINT를 활용해서 정보들, 위협 정보들 찾는 것들이 아마 제가 볼 땐 제일 효과적일 겁니다. 그래서 국가안보나 뭐 산업기밀 관련된 부분들은 국가기관에 있는 분들이 계속 방첩 활동을 하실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사이버 보안 쪽 관련된 것 중에서 뭐 범죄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도 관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뒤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의외로 관제 범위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사이버 범죄 첩보 수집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러면 이런 정보들 가지고 사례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는 해외 산업기밀 부분인데요. 원래는 사실 이게 제가 국내에 있는 뭐 원래 인천국제공항을 하려고 했었는데 너무 민감해가지고 빼고 외국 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해외 해킹 포럼 사이트에서 올라왔던 건데 2018년도에 해킹당했던 그 사우디아라비아 석유회사, 국영회사 아람코 정보가 유출된 겁니다. 물론 이거를 유출한 애들은 돈 받고 판 애들이라서 여기 유출된 것들은 전량은 아니고요. 일부 샘플만 보여주는 거고, 이 안에를 까보면 안에 기밀 정보가 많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산업 기밀 정보가 유출되는 것들을 모니터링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그 록히드 마틴 쪽인데, 이 록히드 마틴하고 노드롭하고 합작을 해서 만든 그 정보들이 예전에 2019년도에 해킹을 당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킹 포럼 쪽에 올라와 있는 거고, 전체 전략 그 데이터는 1테라바이트입니다. 근데 이 공개된 정보는 1차 320, 2차 280 해가지고 600메가가 올라온 거고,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사실은 민감한 정보는 없어요. 그런 도면들, 그 다음에 통신 프로그램들이 있고, 그 나머지 1테라바이트 안에 어떤 정보가 있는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이게 2018년도에, 2019년도에 해킹당하고 유출된 거고, 이 내부들이 굉장히 리스크가 사실 있어요, 도면들이. 그래서 이 정보들을 모니터링해서 찾아드렸고, 그래서 이런 해외 사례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민감 정보 부분인데, 이건 이제 간단하게 구글 아시죠? 구글 검색. 구글 검색에서 go.kr에서 그 확장자 텍스트인가 이렇게 찾으면 원래는 안 나와야 돼요. 근데 뭐가 하나 뚝 튀어나옵니다. 근데 사실은 눌러보면 삭제가 되어 있는데 구글 캐시 남아 있어요. 그래서 캐시 열어보면 안에 담당자들의 그 사용했던 패스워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DB. 이런 것들을 찾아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 많이 하시죠? 클라우드 서비스 보면 이제 보통 파일 저장소로 해가지고 우리가 아마존은 S3 bucket이라고 하고 MS Azure 같은 경우는 blob이라고 하는데, 얘네들도 그 주소를 가지고 직접 찾으면 제가 그 원래 고객의 그 도메인은 몰라도 그 정보를 찾아낼 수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구글에서 그 blob이라든지 버킷 주소를 친 다음에 그냥 키워드를 넣으시면 이런 것들이 막 튀어나와요. 열어보시면 등기부 등본입니다.
물론 이 등기부 등본 열람이라서 리스크가 없긴 한데 이게 사실 구글에서 노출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보험증서도 다 나와요. 이런 정보들이 민감 정보가 수집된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국내 홈페이지 쪽인데 이거는 뭐냐면 다크웹 쪽에 그 제로쿨 888이라고 하는 애들이 있어요. 얘는 한국을 타겟으로 계속 해킹을 해서 정보를 유출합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3,200만 개에 풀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받아서 제가 까본 건데 이 안에는 사실 국내 유명 병원들 정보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저희가 검색을 그 개인정보 유출 사례를 갖다가 모니터링하는 사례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제일 걱정하는 게 뭐냐면 개발 테스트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 개발도 내부 인소싱을 개발한 게 아니고 아웃소싱을 개발했을 때 이 아웃소싱 개발 회사에 정보가 유출되는 케이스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뭐 결제 데모라든지 POS 시스템들이 거의 보안 통제가 없이 이런 개발 테스팅 시스템 유출되고요. 실제로 이 안에 들어가게 되면 개발할 때 결제 어떤 파라미터로 어떤 값이 들어가는지 다 나와요. 그리고 물론 샘플 데이터도 있고요. 여기 키 값도 다 있습니다. 이런 식의 정보가 만약에 사이버 공격자 들어가게 되면 이걸 가지고 해당하는 시스템에 타겟 노려가지고 라이브 시스템 대상으로 공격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보시면 뭐 왼쪽에 결제도 있고요. 결제도 있고 오른쪽에 POS 시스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잘 안 보이시겠지만 왼 2번은 이거는 YG 엔터테인먼트 GitHub 정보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민감 정보를 유출한 사례를 찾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해외 사례입니다. 원래 그 바북이라는 랜섬웨어 그룹 애들이 분리가 되면서 그룹이라고 하는 애들하고 갈라지는 과정에서 그 다크웹 주소가 그 파일 서버를 같이 공유하고 있었는데 얘네들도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를 해요. 그래서 디렉토리 registry 취약점이 됩니다. 그래서 그 디렉토리 취약점 보니까 타일랜드 쪽하고 미국의 그 워싱턴 DC 메트로폴리탄 경찰서 갱단 정보가 쫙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까봐서 열어서 보니까 여기에 굉장히 민감한 정보가 있어가지고요. 이거는 아니 여기 아시는 분 통해 가지고 미국 쪽 FBI 쪽에다가 넘겨드렸는데 아직 어떻게 처리를 했는지는 제가 회신을 받지 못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민감 정보 중에서 보면 이제 텔레그램에 이렇게 국내에 신용카드 정보를 올린 애들이 있어요. 왼쪽에 보시는 이 텔레그램은 인도네시아 쪽 애들인데 이 인도네시아 쪽 애들이 제일 관심 있어 하는 게 국내 신용카드 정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신용카드 정보들 올라오고 실제로 오른쪽에 보시면 그 신한카드, 삼성카드로 해서 올라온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민감해서 CC 번호는 감췄고 이 삼성카드로 해서 올라온 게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 carding 정보를 해가지고 올라오는 텔레그램 채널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SNS 통해서 정보를 유출해서 그걸 모니터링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클라우드 서비스 중에서도 보면 좀 보안 설정 미비한 부분이 있는데요. 특히 이제 액세스 키가 유출되면 안 되잖아요, 클라우드 서비스. 근데 왼쪽에 보시는 거는 국내 유명한 국내 토종 클라우드인데요. 여기 보시면 directory listing 취약점 되고요. 이걸 까보면 뭐가 있냐면 snapshot template 해가지고 그 볼륨 카피하는 시스템도 있는데 이것들 다 있어요, 통으로. 그래서 이걸 깔아보면 실제로 클라우드의 VM을 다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검출됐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같은 거 보시면 아마존 같은 거 키가 아마존 키라든지 그다음 아마존 secret key가 유출되면 안 돼요. 근데 Django라든지 또는 Laravel framework 가지고 쓰시다가 에러가 날 때 이게 찍혀서 나가요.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화면들은 그렇게 에러가 났을 때 그 에러 페이지에서 이렇게 키 같은 거를 확인한 정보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Shodan인데, Shodan은 이제 많이 쓰실 거예요. 그래서 Shodan 같은 걸 많이 아실 거고, 그 Shodan 가지고 이제 실제로 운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활용할 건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Shodan도 이게 좋은 도구긴 한데 이거를 잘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기관도 없고 그런 교육센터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오랜 동안 Shodan이라든지 Censys 통해 가지고 일종의 playbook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playbook에는 뭐가 있냐면 이 Shodan 가지고 어떤 특정 키워드 가지고 CV 취약점 찾는 방법, 그걸 하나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화면들은 보안 장비들 중에서 작년에, 그러니까 2017년 CV 2000 작년 뭐 해서 작년 재작년 해가지고 굉장히 유명한 RC 취약점들 같은 것들을 찾는 방법들이에요. 그래서 요 Shodan에서 요런 키워드 가지고 찾게 되면 요 키워드 가지고 그 다음에 location은 KR을 잡고 그 다음에 본인들 회사들이 있으시면 회사의 IP 대역을 넣고 이걸 돌리시면 찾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방법을 찾아서 돌리시게 되면 요거는 이제 KR 한국 내에서 이 취약점에 해당하는 장비들 갖다가 제가 오른쪽에 표시해 놓은 게 해당하는 장비들 숫자입니다. 물론 이거보다 더 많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Shodan이나 Censys 같은 것들은 한 번만 스캔하는 게 아니고 얘는 계속 정기적으로 스캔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조치를 하게 되면 이 숫자가 많이 줄 거예요. 근데 조치를 안 하게 되면 이 숫자들은 안 줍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KISA라든지 또는 국가 쪽에 있는 이런 통계 내신 분들은 이 취약점에 해당하는 장비들 같은 걸 통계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Shodan 검색에서 CV 취약점 노출된 장비를 찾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사이버 범죄 쪽인데 작년에 제가 이제 그 long scam하고 스미싱 피싱 쪽 관련된 걸 조사하다가 여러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몸캠 피싱이라고 해서 그래서 상대방 그 머슴몸을 찍어서 협박하는 것도 있는데 얘네들이 운영하던 APK 파일을 갖다가 까보고 거기서 우연찮게 얘네들 관리자 페이지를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이 얘네들도 그렇게 보안이 튼튼하지가 않아요. 들어가면 admin admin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 봤더니 거기에 국내 그 한 700명 정도의 개인정보가 쫙 있고요. 실제로 이런 시스템들이 국내에서 국내 ISP 쪽에서 세 개가 움직이고 있고, 뭐 저기 중국 쪽에 뭐 두세 개가 돌고 있고 계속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찾는 방법도 있는데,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이거 가지고 찾는 방법을 좀 찾아낸 게 뭐냐면, 얘네들이 운영은 국내사지만 개발은 중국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국에서 개발할 때 얘네가 BT라고 하는 있어요. BT 패널이라고 하는 일종의 우리 국내 APM 같은 그 웹 구축하는 tool이 있거든요. 그거로 구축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 SS 인증을 검사해 보면 특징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ST에 뭐 광동 해가지고 중국 지역이 나오고요. 요게 O에 보면 organization인데 여기에 반드시 OT 패널이라고 찍힙니다. 그래서 이 OT 패널이라고 하게 되면 이 중국의 BT 패널이라고 하는 framework를 깐 거고, 얘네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의심하셔야 돼요. 국내에서는 절대로 BT 패널로 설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왼쪽에 보시면 이제 Censys에서 여기 보면은 autonomous system 해가지고 보통 우리 통신 사업자가 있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특징이 뭐냐면 얘네들이 그 악성 범죄자들이 올리는 사이트나 호스팅들 정보를 보면 회선 사업자는 중국이거나 외국입니다. 근데 location을 뒤지면 다 한국이에요. 이 얘기는 뭐냐면 회선을 갖다가 빌려가지고 국내에서 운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location이 한국이고 autonomous system이 만약에 뭐 외국이라든지 중국 거라다 그러면 이거는 100% 의심스러운 거예요. 이걸 뒤지시면 됩니다. 이런 거 의외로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Censys나 Shodan으로 검색한 다음에 뒤지면 여기 반드시 한두 개는 이상하게 나와요. 그래서 열어보면 이렇게 오뚜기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그 사이버 범죄자들 운영하는 이렇게 관리자 페이지가 나옵니다. 물론 이제 이거를 갖다가 조금 더 이제 해킹할 수 있는 친구들은 뚫고 들어갈 수 있겠지만 OSINT는 기본적으로 불법을 저지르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정보를 갖다가 저도 제가 들어갈 때도 반드시 VPN 태가지고 IP를 세탁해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절대로 해킹해서 하지 않고, 만약 정말 궁금하다 그러면 뭐 그건 이제 해킹 방법을 해서 돌아갈 수 있겠죠. 근데 기본적으로 OSINT는 그런 불법적인 방법을 추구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접근하고 최대한도로 얻을 수 있는 정보만 가져간다. 이런 정보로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사이버 범죄 관련 정보를 이제 수집을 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는 이제 경찰 쪽에 있는 분들이 제일 관심 있어 하시는 게 뭐냐면, 요즘에 이제 그 보이스피싱이나 얘네들 아마 기사 많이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변작 장비라고 하죠. 070으로 들어오면 010으로 바꿔준 장비가 있어요. 이거를 보통 우리가 SIM bank라고 합니다. SIM bank 또는 SIM box라고 하는데, 이거는 원래 장비는 절대로 판매, 제조, 유통은 불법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인도라든지 미국 다 불법이에요. 근데 이 장비를 주로 만드는 회사들은 중국의 그 스카이라인 텔레콤이라든지 중국 업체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보면은 이렇게 변작 장비가 있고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WAN이라고 해서 유선으로 붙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유심으로 해가지고 스마트폰 해가지고 이동통신으로 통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WAN 포트에 이렇게 유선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이것도 Censys나 Shodan으로 검색해서 얘네 특징이 있어요. 특징을 가지고 검색하게 되면 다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거는 요거는 외국에 있는, 유럽에 있는 거고요. 실제 이런 거 가지고 찾으면 아마 나중에 혹시 이제 고 파일로 고 IP라고 해서 한번 뒤져보시면 간혹가다 이런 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 오른쪽에 보시면 안에 들어간 것도 제가 해킹한 건 아니에요. 얘네들이 자기네가 그냥 바꿔놓은 거예요. 하드 코딩으로. 그래서 들어가면 이 안에 여기 보면은 go IP 해가지고 뭐 32포트, 16포트 해가지고 쫙 나와 있고요. 요거 가지고서 얘네가 IP 변작 장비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검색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OSINT를 통해서 이렇게 정보를 굳이 뭐 주파수 수집기로 뒤지는 게 아니라 얼마든지 잡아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사이버 범죄 쪽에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그 사례를 갖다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몇 가지 설명을 제가 좀 빨리 진행을 했는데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이거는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설명드리는데 저는 이제 사이버 범죄 해킹 그룹별로 분석할 때 사실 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눈여겨보지 않고 제가 눈여겨보는 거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좀 오랜 동안 그 사이버 해킹 범죄들, APT들이나 이런 걸 갖다가 쭉 나열해가지고 해외 로컬 언론이라든지 해서 뒤져가지고 걔네 사람을 다 분리시켜 놓은 거예요. 근데 거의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80%가 다 러시아 쪽이나 벨로루시나 우크라이나 쪽 애들이에요. 그래서 얘네들 그 특징들이 있어요. 그래서 특징들 가지고 분석해다 보면 오히려 우리가 이런 사이버 범죄 때 어떤 툴이나 악성 코드를 분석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연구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앞전에도 아까 어떤 이사님께서 그 HUMINT intelligence 얘기하셨는데 HUMINT intelligence 사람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연구하다 보면 우리가 모르는 임팩트 같은 팩트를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나머지는 마지막은 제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렇게 attack surface 이용할 때 HUMINT도 중요하다 라고 해서 그 HUMINT 정보를 갖다가 수집한 그 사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